네, 참된교육컨설팅 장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장프로의 정시역학, 오늘은 이천십팔 학년 경희대 정시 합격 전략으로 인문계열 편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가나군에서 선발하고 있는 경희대 입시 요강에 대한 정리, 그리고 예상 백분위 합격자 컷, 그 다음 지원 전략까지. 자, 우선은 입시 요강을 보겠습니다. 수능 백으로 뽑고 있고 표준점수 백분위를 대학 자체 변환 표준점수를 활용합니다. 그리고 캠퍼스 분할을 하고 있죠. 가군은 서울캠, 그리고 나군에선 국제캠 선발입니다. 그리고 학과별에 대해서 사회영, 인문영역, 뭐 사회영역 이런 식으로 분할을 두고 있는데, 자, 인문 쪽에 포함된 학과들은 국어 삼십오, 수학 나영 이십오에 영어 십오, 사탐 이십, 한국사 오입니다. 자, 사회 쪽에 포함된 학과들은요, 국어 이십오, 수학 나영 삼십오, 뒤에 영어, 탐구, 한국사는 인문 쪽 포함된 학과들과 똑같습니다. 즉, 국어와 수학에서 비중을 십 퍼센트 주고 빠지고를 하고 있지요. 자, 사탐 같은 경우는 제이외국어나 한문 영역, 탐, 영역 중에 사탐과 한 과목 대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른 대학과의 차이점, 영어나 한국사의 감점이나 가산점이 아닌 환산 점수를 활용합니다. 자, 영어 일 등급 이백에서 끊어지고, 그 다음에 한국사 같은 경우는 만점을 삼 등급에서 끊고 있습니다. 무조건 만점 먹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더더군다나 그렇습니다. 왜냐? 백 퍼센트 비중의 십오 퍼센트 오 퍼센트를 담당합니다. 여기서 비중이 떨어져 버리면 큰일 납니다. 자, 예상 백분입니다. 이천십칠 실제 합격자와 유월 구월 모평, 그리고 전국 모의고사 중에 표본 집단의 가치가 있는 거, 영어 절대평가 적용된 참, 참된교육 컨설팅만의 최근 업데이트 데이터 기준입니다. 캠퍼스 분할이다 보니 분할돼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가군 구십오에서 구십삼 중반, 그리고 나군 구십이 초에서 구십일 퍼센트대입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 최상위 학과들이 있습니다. 이 범주에 넣기에 너무 범위가 넘어 쓰는 거와 하위과에 대한 점수대 영역을 갖고 있는 학과들이 있습니다. 요거 제외해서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형성된 학과들을 찍어냈을 때 밀집도가 높은 형태의 점수를 꺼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합격 전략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인문계열. 자, 다른 학과 뭐 학교 다 비교했을 때 차이점 요겁니다. 어, 경희대 인문계열은 적당함이 있습니다. 경쟁률, 뭐 점수대, 어느 정도 충원율 이런 부분에서 적당하게 유지되는 그냥 노멀한 형태입니다. 그러다 보니 자기의 점수대가 적정하게 유지가 돼야 된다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국수 비중을 따라가야 됩니다. 인문사회, 원래 생각했던 학과와 다르게 나의 점수대가 변동이 국어수학에 있다면 대학을 선택할지 학과를 선택할지를 확실히 하신 다음 지원하시는 게 낫습니다. 비중 차이가 있기 때문이죠. 자, 장프로의 한 줄평입니다. 적정 지원이 답이다. 말씀드렸습니다. 경쟁률, 점수대, 충원율 어느 정도의 적정 수준이 있는 경희대 인문계열의 특징입니다. 어, 너무 밑에 있는 친구들 위쪽으로 쓰기에는 부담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점수 라인대가 어느 정도 분석했을 때 적정 수준이 뜬다면 그거에 맞춰 경희대 지원하시는 게 그냥 진리입니다.
자, 참된교육 컨설팅 전국 호갱 방지 프로젝트, 뭐 일만 구천 원 스페셜 정시 컨설팅입니다. 참된교육 컨설팅은 그동안 컨설팅 대중화를 위해 오랫동안 노력해왔습니다. 어, 고퀄리티인데 비용까지 최소화시키고 있지요. 어, 그만큼 결과도 좋습니다. 요거는 이제 초록창에 참된교육 컨설팅 검색해 보셔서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안내된 내용들이 있으니 확인해 주시고요. 자, 뭐 커뮤니티도 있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현 수험생들 또는 대학을 일, 이 년 앞두고 있는 수험생, 그리고 학부모님들 활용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요. 오늘 장프로의 정시역학은 경희대 이천십팔 학년도 정시 합격 전략으로 인문계열 쪽을 안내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지원에 큰 도움이 되셨을 거고요. 그리고 좋은 결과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